그래서 안 믿는다고 해.
야, 씨, 진짜.
전기 안 믿는 이유가 다 있어요.
깝깝하네, 깝깝하네.
내가 왜 안 믿겠어, 다른 사람 하는 거를.
이걸 왜 이걸 이렇게 만들었을까? 이해가 안 가는데.
참, 뭐 그냥 뭐 씨발 술을 빠져빼. 뭐야 도대체 이거. 이 씨발 뭐 저거. 이게 뭐 또 일로 왔노? 희한하네. 원래 더하고 나와야 되는데 이게 더 왔다 나왔다 더 왔다 나왔다. 이거라다 씨발 불 한번 내야 세계를 전화 차리지. 정신이 못 차리구만. 작업한 거 가지고. 파워 뭐야 없어. 아이고 귀신 나온다. 귀신 나와. <laughs> 이게 뭐야 도대체?
그러니까 귀신 나온다니까요. 아, 정신하겠다 막.
왜 뭔 작업을. 이게 작업이야 씨 뭐.
아.
그냥 서단계 발팔 올려놔. 에이씨. 아, 이건 좀 아니다. 아무 디자인 이런 거는 내가 점수를 많이 줘요. 왜냐면 그런 거는 하다 보면 자리가 안 나오면 그럴 수 있어요. 근데 이 전기 딱 뜯어보나 점수 안 줘요. 왜냐면 예, 딱 뜯어보고 점수 딱 안 준 게 이거 이런 게 이런 거.
그러니까 이게 딱 보니까 전기가 문제네. 아.
이게 씨발 뭐나 이게. <laughs> 그 얘는 뭐야?
아니 저거랑 똑같은 현상이구나.
예?
예?
이거 뭐지? 이거 저 앞에서 오는 거 같은데.
그거 아니 앞에 서는 것 같은데.
예, 그러면 이놈을
와, 씨, 진짜 막.
아, 개는 이거요. 이 새로 봐야 돼요. 씨, 안에 머리 아파 지금.
지금 뭔 손이 앞으로 나왔지? 앞으로 나왔지? 지금 뭐야? 이해 안 가네.
개 짜증이 다 이거 전부 이게 다 씨, 잘. 다 잘라. 에이. 이게 뭐 이게? 아, 진짜 아니다.
부산 사시요. <laughs> 부산은 다 아니요. <laughs>
아니 내가 이거 본인 봐도 아닌 거 아니야? 에?
네.
사장님 봐도 아니지?
부산 사요.
이거 사람이 봐도 아니야.
아이고.
내가 봐도 답이 안 나온다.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할 거냐. 아이고. 작업 새로 해야 돼. 이거 별 문제 아니야. 이거는 많이, 많이 위험하다. 전기가 많이 위험하다. 잘 다 빼가 새로 해야 돼. 이거 별 문제. 이건 내가 봐도 새로 해야 돼. 불나요, 불. 이렇게 하면.
아이고.
잘 뺐다. 잘 빼놨다. 근데 피스 어디 갔지? 야, 안에 기 들어갔나?
이 안에, 뭐, 이 안에 있던 거 같고, 없으면 뭐 이 안에 빼고 더 있겠어요? 빠지진 않을 거고. 와.
아이고, 씨.
와, 이거야. 깔끔하네, 이제는. <laughs> 이 정도면.
어디다 쓰고? 이거 다 수정해야 돼요. 이거 다 수정해야 된다고. 수정 안 하면 답 안 나와요.
이거 안 열면 그래서 나한테 빠져요, 빠져. 이거 먼저 해줘야 돼. 그러면
하.
와, 잘만 똥 싼데. 개코. 이 앰프는 개코 앰프입니다. 아니, 아니지. 개코 아니지. 잡코. 뭔 개코 어디서 나와.
웬 개코?
잡코 150.4 AP 시리즈입니다. AP 시리즈. 자, 오늘 이제 개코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우와, 완전 개삐까번쩍 하는데. 에? 개삐까번쩍. 그 작업 이 정도는 돼야지. 에이, 그게 안 되고, 더럽다 놨다. 더러우면 털썩거리고. 에이, 진짜. 아버지 잡소리 많이 났거든데. 털썩거리면?
모르겠어요? 모르겠어요. 아, 쿵쿵 거렸죠.
그러다 이제 단자 쏙 빠지면 이제 끝나는 거야. 그러면 이제 집에 가는 거지 뭐. 오, 개코, 잡코. 요즘은 잡을 코를 잡습니다. 아따, 개까리네, 개까리. 이야. 그래, 이 정도 돼야지. 아이고, 저 뒤에 뭐, 저 뭐고, 살림이가. 저리 많노. 와, 미치겠다. 이다, 꽤. 아니, 어떤 사람이 세팅을 이렇게, EQ 이게 뭐야? 이게 무슨 장난도 아니고, 이게 뭐냐? 아, 이게 소리 나와, 이게? 에이씨, 다시, 리셋. 다시. 이게 좀 아니다. 이게 무슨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, 뭐야? 도대체 이게. 소리 안 나오지. 그게 소리 나오면 이상한 거지. 와, 돌아비겠네, 진짜네. 다시. 아이고, 진짜. 개 어이가 없네. 개 어이가 없어, 이제. 이건 좀 아니다.
참 요즘 참 내가 작업하다 하다 별거 다 본다 진짜. 아, 참. 자, 이거 아유 잠깐만, 57 이거 지우고 17 해놓고 요거를 갑자기 글자가 안 보여. 그렇지. 부산. 아까 그렇게 해놓으면 소리 안 돼요. 그거 뭔 소리야 돼 그게. 다 세이브 시키고 이제 그러면은 자 57번 한번 불러내 봅시다. 로딩 해가지고 어떻게 변하나 보자. 요래 돼야 돼요. 아까 그런 식으로 EQ 맞춰놓으면 소리 안 냅니다. 그거 뭐 소리 나올 게 있노? 다 잘라 못 보고. 개짬뽕이지. 깜짝 놀랐네. 와, 뭐야 도대체 이게. 이제부터 시작해야 됩니다. EQ 때문에 뚜껑 열려가지고 다 지웠어요. 락을 걸어놔가지고 락 전부 다 지우고 새로 접속합니다. 이제 D.3 connect 하나. 이제 한 바퀴 없잖아. 다 나갔잖아. 다 줬잖아 이제. EQ를 그래 만져놓으면 안 돼. EQ를 그래 만지는 사람들이 있노 도대체 이제. 난 머리 탈라고 쳤네.
이 EQ라고요?
아까 EQ라니까.
헐.
EQ를 왜 그런 식으로 만져놔. EQ 그래 만져놓고 그걸 튜닝이라고 락까지 걸어놓으면 다음에 씨 뭐 어쩌라는 얘기야 그걸.
EQ를 완전 예술적으로 만들어놨더만.
나는 머리 탈라고 처음 하더라. 그거는 세팅이 아니야. 장난치는 거지.
아주 자연스럽게 그냥.
아, 짜짜로네, 그자? 자연스럽게.
자연스럽게 잘 만들어놨더만.
500, 550으로 만들자. 요거는 몇 킬로야? 4076이네. 자, 4076이랑 같은 선상에 놔야 되겠지? 4076, 4076, 로우. 맞나? 하나 또 슬로프가 그 로우 보자. 100, 86 정도, 85 정도 하나 놓고, EQ라는 것은 그렇게 손을 대버리면 좋은 스피커 달아가지고 다 깎아먹고 아무도 없어. 나올 게 있노 그거. 지 혼자 난리 쳐다 나는 거지.
플러스 좋긴.
서브도 한번 보자. 37에 슬로프. 그 다음에 세이브. 세이브. 이거 어디로 도망갔어? 앞전 거 다 지워졌어요. 이제 끝났어요. 그거는. 내가 비밀번호 알 필요도 없어요. 이거는 다 내가 밀어보기 때문에.